네, 이제 두 번째 주제는요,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관련된 거고요. 과연 이것이 증시의 부담 요인일까입니다. 일단은 뭐 뉴스만 봐서는 큰일 같아요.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특히 이제 델타, 어, 변이에 대해서 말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기사 검색하기가 뭐 어렵지 않습니다. 많이 나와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봐야 될 거는, 그러면 실제로 지금 확진자 추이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인데, 미국 보시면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요. 확진자 추이가 이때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죠. 지금도 뭐 한국에 비교하면 많이 나오지만 그래도 피크 대비 엄청 떨어져 있죠. 그리고 그에 맞춰가지고서 사망자도 계속해가지고서 우하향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일단은 미국이 제일 중요하죠. 미국이 경제 규모가 제일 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 보시면은 프랑스 쪽, 음, 대표적으로 가져와 봤는데요. 프랑스 쪽도 이제 그 지난번 웨이브가 굉장히 세게 왔었다가 그다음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백신 접종 굉장히 많이 빠르게 프랑스도 상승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역시나 또 사망자 숫자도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 이제 이슈 지역이죠. 인도. 인도가 모든 이제 변이의 어, 뭐, 뭐랄까요. 어, 핵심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인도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왔었죠. 하루에 사십만 명씩이나 확진이 되다가 사실 왜 떨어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인도에서 갑자기 거리두기를 강화한 것도 아닐 텐데. 근데 어쨌든 숫자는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망자 숫자도 그에 따라서 빠르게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먼저 뭐랄까요? 집단 면역 일종의 그 백신 접종률이 높아서 그거를 달성했던 두 나라들에 대해 얘기를 드릴 텐데요. 이스라엘 보시면은 사실 최근에 약간 올라가고 있어요. 예, 엄청나게 떨어졌다가 사실 요 점들이 또에 대해서도 언론이 주목을 하고 있죠. 이렇게 백신 다 맞아봤자 변이엔 약하더라. 여기 봐, 이스라엘도 이젠 조금씩 올라와. 근데 사실 사망자 숫자를 보시면은 이게 별게 없거든요. 그러니까는 확진자도 중요하지만 뭐 사실 이제 전 국민이 지금 코로나에 대해 갖고서는 전문가가 됐잖아요. 일단은 확진자 보고 그 다음에는 입원을 얼마나 하나, 중증이 얼마나 되냐, 그래서 결국은 사망까지 얼마나 이어지냐, 그렇게 봐가지고서 이제 이런 숫자들을 보고서 아, 이게 심각하다 아니다 이런 거 이제 다 평가하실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스라엘도 사실은 뭐 변이에 따른 영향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국을 보시면은 영국 쪽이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죠. 아, 역시 이래서 아스트라제네카 맞으면 안 되나 막 이런 얘기도 하는데 영국에 하여튼 확진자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망자 쪽은 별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요걸 주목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그러니까 영국 쪽에서 늘어나기 시작한 게 꽤 됐어요. 사망자는 조금 이제 시차를 두고서 사실 사망자가 중증 환자가 돼서 이제 굉장히 이제 힘들어 어, 하시다가 이렇게 사망에까지 최악의 경우에 이르게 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시차를 있다고 하지, 두고 발생한다고는 하지만은 이미 이게 좀 상승한 지가 됐는데 사망자 쪽에서 유의미한 변화가 없다라는 거 자체가 저는 일단은 뭐 변이나 이런 쪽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건 아니다. 특히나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승인받은 백신들이 잘 작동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이 일단은 확진자하고 사망자 추이만 봤었을 땐 나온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실 숫자만 봐서는 특별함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은 변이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서 자료를 조금 더 딥한 자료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나마 이제 사실 최근에 이슈되는 지역, 지금 이슈되는 지역들은 인도하고 영국일 텐데 인도의 자료를 저희가 사실은 믿기가 어려울 거고, 그러면 이제 영국의 자료를 우리가 최대한 좀 참고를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했을 때 피에이치이라고 해서 Public Health England에서 매주 보고서가 여러분 나오고 있습니다. 요걸 한번 같이 보시죠. 예, 여긴데요. 보시면 위클리 자료가 있죠. 요 클릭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 이제 이십오 주차 자료가 있죠. 여기서 이제 맨 처음 요 클릭을 하게 되면 요 이제 엑셀 파일이 나오더라고요. 네, 요런 자료이고요. 요게 피규어 보시면은 이게 엄청나게 거의 오십구 번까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자료들이 있으니까는요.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이제 나이에 따른 부분입니다. 나이에 따른 부분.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제 최근 위크로 왔었을 때 젊은 사람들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연세 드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 대비해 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지금, 아, 코로나에 많이 걸리고 있다. 그러고서 이제 두 번째 자료를 보게 되면 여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지역별 그리고 연령별을 나타낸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누가 봐도 지금 노란색하고 그 다음에 요 파란색이 굉장히 급증을 하고 있죠. 전 지역에서, 그죠? 영국 전역에서 요게 증가를 굉장히 하고 있습니다. 요게 누구냐? 요 파란색이 십에서 십구 세, 그 다음에 노란색이 이십에서 이십구 세입니다. 그러니까는 굉장히 청년층을 위주로 해가지고서, 어, 최근에는 상당히 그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자료를 참고를 저희가 해보면은요. 지금까지 이제 젊은 층이 많이 걸린다 요런 거 밑밥을 깐 거를 뭐 당연히 눈치를 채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냐 하면 백신 접종률에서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제 적어도 일 회 맞은 사람, 그 다음 이 회 맞은 사람 봤었을 때 지금 영국의 경우에는 팔십 세 이상의 경우에는 이 회 다 맞으신 분의 비율이 구십이 점 팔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 거의 뭐 육십오 세 이상은 사실상 구십 퍼센트 이상들이 맞았다라는 건데 이게 급락을 하는 거죠. 사십 세 이하에 있어가지고서는 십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 그러니까는 지금 아까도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여드렸지만은 사실은 이제 십에서 삼십 정도 되는 나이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감염이 되고 있는데 그분들은 백신을 잘 맞지 않은 사람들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백신을 많이 맞은 사람들 기준으로 봐서는 영국의 확진자 증가 이런 거 보이지가 않는다. 뭐 변이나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하더라도요. 그러니까는 백신 자체를 더 빨리 차라리 맞춰야 되는 걸로 어, 요 자료들이 이용이 돼야 되는 거지, 뭐 가령 백신이 별로다, 무력화됐다, 아니면 백신을 넘어서는 뭔가가 나타났다, 뭐 그런 걸로 보기에는 자료가 어, 요즘에 변이 이런 것들은 좀 부족함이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조금 저는 뭐랄까요, 희망적인 자료랄까요? 그것도 여기서 찾은 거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사십 세 이하, 그러니까 지금 접종률 속도죠, 그쵸? 속도가 당연히 이제 노령층부터 해가지고서 개-, 이제 빠르게 먼저, 어, 위로 도달을 했죠, 그쵸? 위로, 위로, 위로 도달을 했는데 이제는 굉장히 낮았었던 그 사십 세 미만들도 지금 보면 기울기는 제일 빠르다는 거. 그러면은 요게 이제 그 이쪽이 벌써 다 맞았으니까 이제 남는 백신을 밑으로 줄 거잖아요. 그러면은 요게 피치를 올리게 되면은, 어, 완연한 집단 면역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특히나 이제 그 사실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죠. 코로나에 따른, 어, 사망률이, 치명률이 나이가 높을수록 많을수록 굉장히 높고, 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은 아, 걸려봤자 감기보다 조금 심한 정도래 라고 하니까는 야, 백신 그거 부작용도 있을 수 있는데 꼭 맞아야 돼? 라는 식으로 해서 백신에 조금 맞지 않는 분들도 젊은 층에는, 어, 많았었습니다. 현실적으로. 근데 지금 변이들이 생기면서 맞지 않으면은 이제는 정말로 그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만 코로나에 감염이 되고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해버리면, 아이고 안 맞아야지 했던 사람들도 아주 지금처럼 가속도를 내가지고 맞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모든 연령층이 다 여기에 모이게 될 수 있는 뭐 그런 요소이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이제 그래픽을 좀 잘 된 거를 한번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방금 보신 최신 자료보다 한 주 전에 건데 정리된 자료로 진짜 극단적으로 나오죠. 그죠? 얼마나 이제 높은 연령층의 분들이 많이 맞았고 저 연령층이 적게 맞았는지가 여기에서 훨씬 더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최근에 나온 그 뉴스, 어, 요게 있는데 요것도 한번 참고를 해볼 만 하더라고요.
COVID nineteen. And there is good news and bad news. I'll start
대략 이제 요 자료는 어떤 거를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냐면, 우리가 이제 변이를 얘기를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알파나 이제 베타보다 델타 변이의 그 치명률이 훨씬 낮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아까도 뭐 이제 또 자료를 보여드렸지만은 확진자 숫자는 증가를 하고 있지만은 사망자 숫자는 증가를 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는 이제 확진자 숫자가 증가하고 요 빨간색은 이제 입원 환자 수입니다. 입원 환자 수가 살짝 증가하긴 했지만은 요거에 비해서는 한참 못 미친다는 거. 요거는 그러면 이제 사망자뿐만 아니라 중증 환자도, 어, 상당히 그 낮아져 있다. 과거에는 거의 비슷하게 움직였었는데 말이죠. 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이제 영국에서는 이제 완전 봉쇄 해제 예정일로 칠월 십구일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예측을 하기로는 그러면은 우리의 지금 백신 접종률, 그 다음에 변이 바이러스의 어 이제 재생산 속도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우리가 완전 재개방을 하는 날에 가면 하루 확진자가 사만 명, 입원 환자가 하루에 오백육십 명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야, 높다 이거, 그러면 영국이 reopening을 다시 못하는 거네, 안 좋겠네 라고 보실 수 있는데 그렇게 보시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뭐냐 하면은요, 요게 이제 원래 reopening을 하기 전에 가졌던 영국의 시나리오라고 해요. 다양한 게 있죠, 그쵸? 그 중에서도 보시면 요 노란색, 요 노란색이 가장 어떻게 되면은 이제 그 뭐 긍정적인 시나리오였다고 할 수 있겠죠. 가장 이제 그 기울기가 적잖아요, 그죠? 낮잖아요. 근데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요 까만색이 흘러가는 게 실제거든요. 이 실제치하고 그 다음에 시나리오 중에서 가장 긍정적으로 봤던 노란색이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원래부터 reopening을 준비를 하면서 영국 정부에서 가졌던 시나리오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긍정적인 숫자를 경로를 통해 가고 있다. 그러면은 이 말은 예정대로 reopening을 진행하는 데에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 입니다. 실제로 지금 대규모 테스트 행사에서도 별다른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나온 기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정부의 대규모 테스트 이벤트에도 불구하고서 보면은 이렇게 뭐 어마어마하게 확진자가 증가한다 이런 게 안 보인다는 거죠. 총 아홉 건의 파일럿 행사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뭐 서커스 나이트클럽 in 리버풀이라든지 World Snooker Championship, 그 다음에 웸블리에서 축구 경기가 몇 개 있었고, 그 다음 Brit Awards가 또 있었고요. 그 다음 파일럿 페, 페스티벌 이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오 킬로미터 뭐 달리기 이런 대회도 했고, 이런 대회들에서 이제 테스트라고 행사라고 얘기를 하는 건 뭐냐 하면 이제 그, 그 요 행사를 들어갈 때 테스트하는 걸 나눠주고서 자발적으로 그 결과물을 제출을 하라는 거였어요. 그렇게 했었을 때 총 오만 팔천 명이 제출을 했고 그 중에 확진자가 총 스물여덟 명이 나왔다고 합니다. 요것만 보셔도 굉장히 낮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중에서 이제 열한 명은 연관성이 높고 그 이벤트하고 추적을 해봤을 때 열일곱 명은 연관성에 약간 의문이 있다. 그러니까 대규모 행사를 해가지고서 실제로 확진이 더 나온 거, 이게 굉장히 그 율 자체가 낮다는 거죠.
물론 여기에 대해서 한계가 있는 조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 이게 자발적인 거였기 때문에 회수율이 낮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좀 심텀이 있고 안 좋은 것 같으면 제출 안 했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테스트 자체가 피씨알 테스트이기 때문에 정확도도 조금 떨어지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만큼 몇만 명이 들어오는 행사들을 여건을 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관련해가지고 확진자 숫자가 드라마틱하게 늘지는 않았다라는 걸로 봤었을 때, 아, 대규모 행사를 우리가 열어도 되는구나 라는 좀 근거로 삼기에는 그래도 꽤 괜찮은 데이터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영국은 요 정도이고요. 인도인데, 인도의 경우에는 사실은 차트 하나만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뭐냐 하면은 인도 증시가 지금 역사상 최고치입니다, 여러분. 이게 사실 인도가 정말로 변이 때문에 나라 기둥뿌리가 뽑힐 정도이다 라고 했다면은 증시가 반응을 했겠죠, 당연히. 근데 인도 증시가 지금 사상 최고가를 가고 있다? 근데 사실 그 전부터 답이 보였죠. 확진자 수가 빠르게 감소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우리가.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요 두 케이스, 영국, 인도 다 봤었을 때에, 아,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물론 이제 저희가 방역 신경 많이 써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증시만 놓고 보았을 때는 이게 그, 그다지 영향이 있을 만한 요소는 못 갖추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라는 것이 팔십육 번가의 결론입니다. 네, 요 정도로 해가지고 두 번째 주제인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